남조선은 이게 사람이 불안해. 어떻게 살겠어. 우리 나가서 우리 정신 똑바로 챙기고 살겨 이런단 말이야, 엄마들이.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비타민 설미입니다.
네, 심하연입니다. 13만 구독자를 거느리고 있는, 거느리는 게 아니죠. 13만 구독자를 모시고 있는 윤설미 TV에 놀러 왔습니다.
모시고 있는 <laughs> 네, 아니 너무 군단장이니까 그렇게 말해도 또 어울리긴 해요. 군단장은 거느리는 거니까. <laughs> 자, 여러분, 하지만 제 마음속은 늘 VVIP로 모시고 있습니다. <laughs> 오늘 또 오랜만에 하윤 언니랑 누구보다 또 이제 북한 뉴스를 가장 그 언니 잘하더라. 나도 해보고 싶은데 생각해봐라.
컨셉?
이렇게 쇠도래 같은 행동하면서 그게 어울리겠니? 나는 근데 아, 이거 나는 안 될 거야.
반전이지. 딱 앉아가지고 해봐라.
나는 하다가 이러다가 이제 이 말도 안 되는 말이 툭툭툭툭 튀어나가갖고 나는 안 돼, 그게. 근데 참 뉴스를, 북한 뉴스를 잘 읽어주는 언니. 그 가장 왜 뉴스 데스크에서 언니를 안 찾는가 싶어 나는.
나이 먹어가지고 40 먹어서.
아, 그래? 그래서 그런 거. 근데 거기선 그렇게 안 보여, 화면에서.
안 그래? <laughs>
네, 그래서 오늘 좀 뉴스 얘기는 또 언니랑 잘 어울리지 않을까 싶어서 탈북민들이 대한민국 입국해서 가장 황당하게 이해되지 않고 사실 지금도 이해 안 되는 게 너무 많아요. 뉴스를 이해할 때 진정한 정착이 아닐까 싶습니다.
맞습니다.
아,
아무리 기사를 막 훑어봐도 내가 이해가 안 돼. 나 바본가 봐.
나도 그거 보고도 뭐, 나도
걔 두 번, 세 번 훑어봤는데 나 물어봐.
몰라, 모르겠는 게 무슨 법을 개정한다는데 뭘 하라는 건지 모르겠다는 거지.
응.
지금 난 도대체 알아야 무슨 찬성을 하든 반대를 할 건데요.
맞아.
그래서 우리 탈북민들이
난 물어봐. 기사나 이런 사람들한테 찬성하는 게 좋은지 하면 좋아요? 안 하면 또 뭐가 좋아요? 답답해가지고.
그러니까 나도 택시기사한테 다 물어봐 언니. 나 예전에 기억이 나는 게 이만갑 녹화 끝나고 택시기사 탔다.
응.
그래갖고 그때 무슨 또 법이 나온다고 막 복잡대더라.
응.
뉴스를 켜면 그런 게 나오는데 도대체 이해가 안 돼서 택시기사 아저씨한테 물어봤더니 나보고 어디서 왔네? 북한에서 왔습니다. 이랬거든.
야, 똘똘한 니도 기억, 해석이 안 되면.
아, 언니 내 무슨 그거 아니 한국 법을 어떻게 해석하니?
그래, 그러니까 내가 지금 말하는 게 뉴스를 해석하고 이해할 정도면 정착이 완벽하다는데 나 10년 끝났는데도 나 아직 정착이 덜 됐나 봐.
맞아. 우리 아직 안 된 거지.
뉴스는 정말 이해하기 어려운 장르가 좀 많아.
예, 정말 맞죠. 근데 이 지금 저희가 말하는 건 되게 고난이도 법에 대한 거니까 한국 분들도 모르는 분들이 많으세요.
<laughs>
그런 거는.
그렇죠.
근데 한국 분들은 다 이해하는데 전혀 이해 못하는 뉴스들이 있잖아요, 언니.
아주 평범한 지극히 우리의 일상에서 접할 수 있는 뉴스인데 처음에 왔을 때는 모든 게 어려웠던 거죠. 제일 처음에 와서 한국 뉴스를 보면서 이게 어렵다고 생각했던 건 전 뭔지 아세요?
뭡니까?
그 국정원 조사 딱 끝나고 2층 그 집합하는 데 데려가잖아요. 그때부터 뉴스나 드라마 마음껏 보여준단 말이에요.
맞아. 진짜 그게 무슨 우리한테는 언니 그 세상을 세상을 보는 완전 첫 창문이지.
오아시스 같은 거. 왜냐면 국정원에 있을 때 1층에서 우리가 조사받기 전에는 그것도 잘 안 보여줬어요.
아, 못 봐.
요즘은 조금 그래도 느슨해졌다는데 설미 씨가 올 때까지만 해도 내 때는 아예 더 엄격했어요.
그래요? 아, 우리는 시간이 지나면 안 나왔어, TV가.
그러니까.
나 그래서 원래 북한처럼 그런 줄 알았는데 밖에 나서 배신감이 엄청 들었잖아. 이게 24시간 나오는 TV를 왜 우리를 그렇게밖에 안 보여줬어?
그러니까 완전 오, 무슨 초콜릿 주는 것처럼 조금 보여주고는 탁 꺼버리고.
열심히 딱 끝나잖아 언니. 그리고 맞아. 그리고 몇 개밖에 안 나왔어. 채널이 5개인지 6개인지가 그 기본 채널 있잖아.
없어. 맞아요.
응.
근데 첫 우리가 한국에서 드라마는 맨날 북한에서 몰래 몰래 봤잖아요.
응, 응, 맞아.
얼마나 보고 싶어. 여기 오면 뭐 자유롭게 다 볼 줄 알았는데 국정원에서 처음 접했던 게 뉴스예요. 바로 그 조사 다 끝나고 올라갔는데 어머, 꼭 뉴스 할 때면 우리도 일과라는 걸 다 끝나고 저녁에 밥 먹고 들어가 앉아서 이렇게 본단 말이야.
맞아.
어머, 무슨 어디 화재 났대. 그래가지고 집기류가 몇 천만 원어치 손해 나고 막 그러잖아.
응, 응, 응.
그래서 몇 명이 죽고, 그 다음에 그것만 있는 게 아니라 또 밤새 무슨 누가 음주운전해가지고 무슨 교통사고 나는 누가 어떻게 죽고 어떻게 죽고, 그 다음에 이 옆에는 또 화재도 얼마나 많냐.
맞아.
여기 화재 저기 화재.
맞아, 맞아. 맞아.
야, 남조선은 전기가 많으니까 사람들이 화재 사고로 대죽는구나. 그러면서 엄마들이 쳐다봤다니까.
어, 맞아, 맞아.
그게 이해가 안 가는 거지.
아, 그러니까 사실은 그게 일상생활에서 일어나고 있는 사고들이잖아, 언니.
응. 그래.
원래 당연히 북한도 불이 나고 다 해요.
응.
근데 북한은 전혀 북한 뉴스는 그런 거 안 나오거든요.
있죠. 본 적이 없지.
난 그래서 잘못됐다고 생각했어. 한국의 뉴스가 잘못됐다고 생각해. 왜냐면 국민을 불안으로 떨게 한다라고 생각했어, 나는.
아, 너는 그렇게 생각했구나.
왜냐면 내가 불안한 거야, 그걸 보는데. 그래서 뉴스는 북한이 잘한다 이렇게 생각했어.
어. 어머, 나는 그렇게 또 안 생각했어.
응, 응,
한국이 잘 사는 건 맞는데 범죄가 좀 극성한 나라구나.
응. 어, 응, 응,
그리고 사건 사고가 북한보다 굉장히 많구나. 북한 사람들이 대부분 그때는 그런 인식이었어요. 그래서 우리 나가면 정말 무서운 사람도 많고, 그리고 이 사회가 좀 혼란스러우니까 자기가 자기를 잘 지켜야 되겠다 이런 마음가짐을 막 엄청나게 다졌어.
어, 어. 언니가 감옥을 안 갔다 와서 그러는구나. 나는 북한에서 감옥 갔다 오다 보니까 북한에 얼마나 많은 사건 사고가 있는 걸 아는 거야.
응. 뭘 몰랐지.
그러니까 나는 이제 앉았을 때 이런 생각했지.
응.
한국도 분명 사건 사고고 북한도 똑같고 미국도 똑같아. 근데 한국은 왜 이 사건 사고를 위주로 해서 좀 뉴스가 다뤄지고 난 너무 무서운 거야, 밖에 나가는 게. 그냥 차라리 북한처럼 모르고 지내는 게 낫지.
그래.
사고라는 게 사실 누구한테나 다 다가오는 게 정말 아니거든.
어.
사돈에 사돈에 팔촌아니 무슨 난 아직도 내 주위에 아직 내 태어난 내 친척에 어서 뭐 사돈의 팔촌 중에 살인당했단 사람 없고 자살했단 사람 없어요.
응. 누가
언니 있어요?
없어.
그거 이렇단 말이야. 이렇게
무슨 불이 집에 불 붙었다는 그런 사람조차도 없어.
없다니까. 그런 사건 사고를 우리는 본 적이 정말 번개에 사람 맞아 죽었다는 것도 듣기 어려울 정도로의 확률이거든요.
어.
로또 확률이야 그게 사실은.
응.
그래서 나는 왜 이런 거를 알게 해서 나를 이렇게 불안에 떨게 할까라는 생각을 했다 처음에 언니.
우리가 알게 올려줄까. 그거 볼 때 북한 사람들이 다 올라와서 그러잖아. 야, 그래도 북한은 사건 사고가 없음에.
어.
야, 남조선은 그러잖아. 남조선은 이게 사람이 불안해. 어떻게 살겠어. 우리 나가서 우리 정신 똑바로 챙기고 살기요 이런단 말이야, 엄마들이.
그리고 약간 불안했어요. 그 뉴스를 보면서.
아, 그러니까 불안을 떨게 만든다라고 나는 생각을 했는데 나중에 지금은 한국에 오니까 얼굴 내놔야 돼.
맞아.
내 막 이러거든.
어,
보면 저는 야 저런 거 왜 얼굴을 안 까?
어,
왜 안 까? 막 앉아서 투쟁을 하는 거야, 언니야.
어.
지금은 앉아서 야 그럼 죽은 사람 인권은 야 얼굴 까.
야, 저런 미친놈이 다 있냐 막 이러면서 절대로 게임하면서 전화번호 알려주면 안 된다 이러면서 애들 교육도 하면서.
어, 그렇지. 그렇지. 거기서 교육도 하고 뭘 조심해야 되는지를 알고 화재가 나면 그래서 내가 뉴스가 쏙쏙이 들어가는 거 이제 알겠더라고.
음, 음,
뭘 조심해야 되겠구나.
맞아요.
안 그러면 우리도 저렇게 화재가 날 수 있겠구나.
그래요. 맞아요. 그 뉴스 하나를 가지고 처음에 공포라고 생각했는데 정착 2년, 3년 되니까 아파트에서 그 아파트 안에도 그 비상 뭐라고 해야 되나 화재가 났을 때 탈출하는 그 숨는 게 있잖아요.
어, <laughs> 응. 탈출구 있지. 어, 맞아. 어.
아, 그런 거를 꼭 확인하십시오라는 뉴스가 있었어요.
맞아, 맞아, 맞아.
끝에는. 그래가지고 나도 아파트 사는데 아, 그러면 화재 났을 때 우리는 어디로 비상으로 빠져야 되는지 보게 되고 그 안에 적침을 치우라고 그러잖아.
가야 되는지 보게 되지, 한 번쯤은.
그 애들 보고 혹시 엄마가 없을 때 화재가 나면 여기 들어가 있으면 안전하다라는 교육으로 이어질 수 있는 혹시나 모를 그런 사고에 대비해서 가정 안에서도 교육을 할 수 있는 그런 뉴스.
맞아. 들어갈 수 있게.
사실은 또 참고해라고 보여주는 것도 있을 수 있어요.
아니, 그 참고용이더라고. 내가 봐서 이런 사고가 나지 말아야 되는 거지, 서로가.
그지. 응, 응,
그래서 국민이 보고 느끼고 거기에 댓글도 달고 요즘에는.
맞아요.
그래서 나는 그것도 놀라운데 사실 제일 가장 충격이 뭐였었냐면 지하철이 11분이 늦었다고 대표가 사과 방송을 한 적이 있어요.
음. 그 사과 방송만 해주는 게 아니라 난 사과 방송하는 것도 진짜 놀라웠습니다.
응,
그래서 내가 자료를 줄게요. 내가 그 KTX를 탔는데 이렇게 서울에서 대전으로 내려가나 그 KTX 탔는데 그 KTX가 30분 지연이 된 거예요.
응. 야, 30분이면 한국에선 존재이지.
그래가지고 30분 지연돼가지고 그다음부터 뭐 다행히 일정 다 끝마치고 내려가는 길이니까 좀 이렇게 막 불안하지는 않았는데 그 방송에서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고객님들에게 불편을 끼쳐드려서 죄송합니다.
응, 응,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하면서 정말 한 5번을 방송했어요.
응, 응,
그렇게 하고 어떻게 했냐면 그 앱으로 결제했잖아요.
응.
그러면 그 한 사람들은 자동으로 24시간 안에 앱 안으로 포인트 안으로 돈이 들어온다고 해가지고 나 3,000원 들어왔잖아요.
응? 무슨 돈이?
그러니까 지연 배상금을 준대. 내 문자 줄게요. 지연 배상금을 드리겠습니다 해가지고 거기에 이렇게 해가지고 22,300원인가 그렇게 돼요. 조금 다른데 서울에서 대전까지.
어, 어, 응.
근데 거기에서 한 10% 조금 더 주는지 3,000원인가 그 지연 배송 아니 나 말이 안 꺼냐.
지연, 지연, 배상금, 배상.
늦게 배상금? 지연 배상금이라는 게 3,000원을 딱 그 들어오는 거예요, 포인트로.
그래도 받아봐야 알지.
너 신청도 안 했는데 그냥 카드 결제했으니까. 세상에.
스마트하다.
어머, 나 깜짝 놀랐어요.
아니, 난 또 배상도 또 이리 스마트하게 하나?
그래요. 난 그래 깜짝 놀랐어.
어머, 진짜요?
순간적으로 그냥 바로 있잖아. 다이렉트로 한 24시간 안에 고객이 거기다가 준다는 것도 너무 놀라서 북한에서 무슨 내 기차 타고 다니면서 야, 한 평양에서 라진까지 3일 타고 다녀도 누구한테 어떤 새끼 나와가지고 미안하다는 말 안 하더라.
30분 지연돼. 3일이면 운이 좋은 거야.
그리고 무슨 배송, 아니, 무슨 지연금이 어디 있나.
아니 지금 듣고도 내가 모르겠는데 여러분 30분 지연했는데 컵 반이 두 개나 생겼네. 야, 대박이다. 한국은 그냥 그 맨날 그 돈 버네.
나는 그 생각을 했어. 고객이 정말 왕이구나.
왕이구나.
고객이 대접받는 나라구나. 나 그거 받으니까 별거 아닌데
아, 이제 생각해보니까 그 11분 늦어서 그 사과 방송한 사람은 1,000원 줘야 되는데 사과 방송으로 때웠네.
300원 받아도 기뻤을 거야. 이거 뿌듯하더라. 어? 아니지.
줬나?
30분 이상이 돼야만 주는 거야.
아, 그렇군.
20분인가 30분 돼야만. 10분은 안 줘.
아, 그 법이 있구나.
그러니까 난 늦었어. 법이 있지. 20분인가 정확히 모르겠는데 조금 더 늦어야지 그렇게 주는 것 같더라고요. 저도 기차를 타고 다니고 많은 대중교통을 이용하면서 일을 하는데 그렇게 KTX를 타보면서 30분 정도 연착된 거는 저도 6년 만에 처음입니다. 기차 생활하면서.
나도 지금 처음 듣고 언니 말 들으니까 갑자기 드는 생각, 와, 강의 달 때 빠듯하게 다니지 말아야 되겠다 이 생각했어.
응.
이제 좀 전에 혹시 이런 일이 있을 수 있겠구나 싶은 게 있어서 저는요 여러분 진짜 뺑드개미, 북한말로 뺑드개미처럼요 <laughs> 다니는 게 강의 들어가서 기다리는 게 싫어갖고 최소한 기다리는 거를 줄이기 위해서 딱 항상 그 시간에 오니까 차를 그렇게 빠듯하게 타고 다녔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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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어.
근데 만약에 이럴 때는 우리 중고등학교 같은 건 수업을 delay 할 수는 없잖아.
그럼 미리미리 다녀야 되는 거예요.
안 되겠네. 중고등학교 학교는 미리 다니긴 다녀. 왜냐면 난 대한민국에 이거를 믿거든. 왜냐면 11분 늦었다고 아니 코레일 그 사장님이 나와서 막 이제 사과 방송을 하는 나라니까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했는데 그래도 살다 보면 있을 수 있잖아.
처음에 나는 그런 거 가지고 늦었다고 사과한다는 것 자체가 말도 안 돼.
사고가 나면.
그런 걸 왜 사과해?
그거 왜?
이해가 안 됐어. 북한에서 어디 1분, 1분이 아니라 3일, 5일씩 와도 누가 미안하다 그래.
일주일.
사람 죽여놓고도 누가 나와서 미안하다 그래.
아, 그런 거 없지.
죽겠어. 그런 게 없으니까 그 저기 건설 현장에서 사람 숱한 거 죽여놓고 처음 김정은 정권인데 그것도 정은이도 아니야. 그 무슨 간부가 나와가지고 미안합니다 했다고 대한민국의 뉴스에 대서특필한 거 보고 우리는 조금만 잘못해도 오너가 나와서 미안하고 사죄하고 다 대통령까지 뭐 이렇게 미안하다고 사죄하는데 북한에서는 하도 그 잘못했다는 말을 안 하는 인간들이니까 그거 어쩌다 나와가지고 그거 했다고 대서특필했잖아.
간부들이 나와서. 대서특. 맞아.
여기도 말하고 저기도 말하고 북한이 보여주지 않았던 이례적인 모습을 보였대. 사과하는 거. 그 종자들은 사과하는 종자들이 아닌가 보지.
공개하는 데서 다른 거 다 좋다.
응.
요즘 뉴스에서 뭐가 공개되니? 난 그 요즘에 그 뭐야 군사작전까지 다 공개되더라.
북한에서는 군대 군복 입은 사진만 찍어도 비밀이라고 쌩 난리다.
비밀이라고 생세스게를 쓰잖아.
어.
근데 보니까 무슨 이번에 한미 그 합동훈련을 보니까 뭐 온라인으로 이렇게 하고 어떤 훈련 실질적인 건 하지 않고 이런 기본적인 계획이 공개되는 거예요, 뉴스로.
합동훈련. 너무하지 않니, 나는? 난 사실 그런 것까지 굳이 공개해야 되냐 이런 싶다.
그래서 나는 아직도 지금도 이해 안 되는 게 뉴스지만, 그리고 뉴스에 그 부대에서 있었던 일들이 CCTV가 공개될 때가 있잖아, 언니. 그러면 나는 불안해.
그래.
이 국가 안보인데 뉴스가 너무 투명하다 보니까.
그래. 그래.
그래서 대한민국엔 도대체 숨길 게가 어디 있을까?
네 말 맞다. 나 정말 인터넷이 간첩인 거야.
인터넷이 간첩이죠. 뉴스가 간첩인 거야.
나는 진짜 그게 이해가 안 가. 뭐 예를 들면 뭐 아파치 헬기가 어떻고 A9 뭐가 어떻고 그 전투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나오고 어떤 무슨 창장 이런 유튜브 채널 보면 무슨 비행기는 우리가 몇 대를 가지고 있는데 어디에 어디에 몇 대가 또 주둔해 있고 거기에 화력은 어떻게 어떻게 돌아가고 하는 거 보면 난 한창 한동안 그 밀리터리인가 그거에 빠져가지고 보면서 야, 북한에서는 군대들이 있잖아.
구체적으로 나오잖아. 맞아, 맞아.
외국인 관광객들이 들어왔는데 군대들이 그 후줄근해가지고 그 애들이 똥군기 쭉 빠져 있단 말이야. 그 총도 없어.
응.
모자리 삐뚤어 쓰고 이래 있는데 사진을 딱 궁금하잖아. 딱 찍자고 그러면 이거는 밈이야. 거의 비밀인 거야.
매미. 응.
不能拍照야. 안 돼, 이거.
절대 안 돼.
이거는 있잖아. 군인만 사진 찍어도 북한의 국가적인 비밀이 나간다.
간첩이지.
이거는 간첩인 거야.
간첩 행위로 보잖아.
간첩행위로 보는 거야.
근데 한국은 뭐 다 그렇게 하고 있잖아, 인터넷으로.
그래서 나는 그게 너무 놀라고. 우리가 오히려 걱정하잖아. 이걸 비밀인데 이걸 공개한다고?
우리는 비밀스러운 나라에서 살았고 우리 권리를 못 누려서 그래요.
어.
대한민국 국민들은 내 세금으로 전투기를 사고 내 세금으로 군인들에게 밥을 먹이고 그래서 알 권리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원하는 거야, 언니.
응. 그러네.
근데 우리는 아직 근데 나는 그러지.
투명하게.
그래서 아무리 알 권리 있어도 알 게 있고 못 들을 게 있고, 그리고 군대는 좀 공개하지 말았으면 좋겠고, 그리고 아무리 그래서 그런다 해도 야, 내 우리나라 대통령이 사과하는 건 좀 그런 것 같고 막 그런 것 같은 거야.
군대는 좀 공개하지 말았으면 좋겠다. 북한이 안 봤으면 좋고,
북한이 보면 완전 우리를 우습게 생각한 것 같고 이런 거야, 우리 북한 사람들은.
그렇게 해가지고 이용하잖아. 그것들은 교묘하게.
아, 그걸 이용하니까 우리는 그거 이용 당해봐서 알지.
아우. 이용하잖아. 그래가지고 막 그 디스하고 이러니까 그거에 또 놀아날 것 같아서 그런 걱정도 우리가 하는 거지.
그러는 거예요.
응.
그래서 사실 지금도 아직 덜 정착됐습니다. 저희가 이런 막 터져 나오는 뉴스들을 보면서 매일매일 눈이 희둥희둥 뒤집어지고, 그래도 언니 나는 요즘에 뿌듯한 게 식당이랑 딱 갔는데 이모컨 줌에서 보라고 그러지.
어.
그러면 내가 뉴스를 탁 틀고 보면 별로 교양 있는 여자 같아 보여.
뉴스 보면?
드라마 보는 것보다 예전에는 그 뉴스 틀어놓는데 가면 밥을 먹으면서 좀 드라마 틀어놓지 이랬거든.
어. 어.
근데 요즘에는 무슨 사건이 터지면 아, 그게 어떻게 해결됐는가 보자.
어.
왔는가 보자. 아, 군인들이 아 이번에 그 뭐
어. 저 아프가니스탄 파견 간 사람.
그 사람들이 어떻게 됐는지 보자.
어떻게 했는지 보자.
그리고 또 뭐 아프가니스탄은 지금 어떻게 됐는지 보자 하고 그 시간에 뉴스를 틀고 뉴스를 검색하고 보고 있는 거야.
그게 왜 그러냐면 설미 씨도 그 안보 쪽에 관심이 있고 저도 그렇고 강의도 하고 여자들임에도 불구하고 그거에 관해서 되게 그 관심이 많은 거야.
여자들인데.
그 나도 유튜브에 들어누워서 막 보면 요즘 아프가니스탄에서 그 아프가니스탄 탈출해가지고 막 가는데 얘네 남자들만 다 탈출하고 지 마누라는 왜 팽개치고 간다니 막 신경질 난단 말이야.
맞아, 맞아.
그거 보면서 내가 그걸 보니까 물어봐 사람들이.
맞아, 맞아.
아, 여자인데 의외로 이런 거를 본다고 이런 게 관심 있습니까?
이런 데 관심 있습니다.
그런단 말이야. 여자 이런 거 보면 안 돼? 근데 보통 여자들은 그걸 안 본다고 하더라고. 보는 사람도 있는데 그 의외라고 하더라고 자꾸.
그렇구나. 근데 우리는 보면서 막 아니 저건 왜 나와? 저 국가 안 본대? 안 보라는 말을 되게 입에다가 달고 살아요.
어.
그래서 신랑이랑 잘 맞아.
응.
남자들이 뉴스를 보잖아 언니. 여자들보다.
그렇지도 않아요.
아 그래? 우리는 그래 같이 뉴스를 봐.
그래요. 어.
같은 채널을 보거든.
그건 관심이 있는 분야가 똑같으면 그렇게 되는 거죠.
아 그러니까 좋더라고.
네.
그래서 우리가 그런 얘기를 딱 하지. 우리는 뉴스 같이 보는 부부.
수준 있는 부분에.
<laughs> 수준 있어 보여 내 절로.
그지? 드라마만 보고 해가지고 그 주인공 막 욕하는 것보다
난 그래 드라마는 안 봐요. 그래서 요즘에 우리 집에 오는 우리 <laughs> 집에 오는 분이 그러잖아.
정착 잘하고 똑똑해졌다, 많이.
그 신생아 도우미 분이 사모님은 왜 드라마를 안 보시냐고.
응.
여잔데 왜 뉴스 보시냐.
어, 어.
우리 집 오면 항상 뉴스 틀어져 있거든요.
맞아, 맞아.
그래서 제가 이렇게 여러분 대한민국 뉴스가 썰미를 이렇게 급수 높은 조선에서 온 여자들이 좀 완전, 완전 와 우리 급수 높아졌지.
완전 머리 좀 똑똑해졌지. 아니, 우리끼리 이렇게 말하면 좀 그렇고 경박스럽고 그게 아니라 약간 뉴스를 볼 때 그리고 나라에 대한 걱정을 한다는 거.
<laughs> 많이 깼지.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우리나라가 주변국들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뉴스에 관심을 가진다는 것 자체가 나는 뿌듯해. 왜냐면 이런 사람들 이렇게 관심 가지는 대한민국 국민들이 많아질수록 그래도 나라가 돌아가는 나라 살림살이에 관심이 많을 거고 투표로서 끌어낼 수 있는 거잖아요.
응. 맞아 언니. 그거 우리도 민주시민 된 거야. 아 반열에 들어서는 거지.
그래, 그래. 그래, 그래. 나도 그렇게 생각해요. 그 뿌듯해.
아우 갑자기.
나도 뉴스를 보고 있는 여자야. 어필하고 싶어.
그래서 뉴스를 잘 만들어요. <laughs> 네, 여러분.
<laughs>
심한 뉴스 어떻게 하고 있는지 한번 보러 들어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의미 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